네, 오늘도 이 오후 예배, 특별히 성탄 이 전야 축하 행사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따뜻한 마음으로 빛으로 오신 아기 예수님의 그 마음으로 우리 옆에 분들하고 한번 인사 나눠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 네, 앞뒤 분들하고도 한번 다시 인사해 봅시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이 밝고 여러분 그 인사하는 모습만 봐도 참 밝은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모습이 이 행사가 끝났을 때도 더 넘치도록 오늘 마지막 목동들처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집으로 돌아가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라기는 오늘 말씀도 거기에 포커스를 맞췄는데 여러분이 보는 각 교육부서와 드림 행사 모든 것들을 통하여 이게 하나님의 메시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메시지를 통하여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찬양이 가득한 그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뭐냐면 우리 제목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제목 한번 같이 말씀 저를 따라해 주신 거야. 제목이 PPT 안 되는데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이 가득한 성탄절. 네, 성탄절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영광과 찬양이 가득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은 바로 그런 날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성탄절 하면 우리 친구들 뭐가 먼저 떠오르나요? 그렇죠. 선물. <laughs> 선물. 제가 저기 우리 어느 며칠 전에 이 집에 딱 들어갔어요. 일을 끝나고 밤에 우리 막둥이하고 둘째 딸하고 막 이렇게 썰전이 벌이고 있습니다. 막 뭘 얘기를 해요. 뭔지 모르겠어요. 처음에 들어가자마자 막 심상치가 않아요. 막 네가 맞아, 내가 맞아 막 이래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딸한테 물어봤어요. 뭔 얘기한 거냐? 그랬더니 아, 진짜 내가 답답해서 못 참겠어. 그러면서 아, 저 하랑이는 선물을 산타가 준다 그러잖아. 그래서 아, 그렇지, 산타가 주지. 그럼 너는 뭐라 했는데 아, 내가 그래서 그러면서 우리 딸의 말이 더 웃겼어요. 막 얘기하다 안 되니까 그래, 저희 딸이 뭐라 했냐면 그래, 내가 너의 환상을 깨지 않을게. 딱 이렇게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저는 근데 여러분 성탄절의 주인공이 누구죠? 예, 아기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우리 아이들에게 저 듣지도 않지만 <laughs> 환상을 좀 깨주겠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님의 탄생에 이 지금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경배하고 찬양하는데 진정한 이 성탄절의 주인공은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저도 선물은 좋아합니다. 하지만 만일에 이 성탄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뭐 각 부서에서 많이 준비하고 아마 준비하면서 어려움도 있었겠지만 그 모든 것에 예수님을 놓친다면 막 그냥 어떻게 보면 여기 믿지 않는 우리 부모님도 오셨겠지만 어떤 아이들의 재롱잔치처럼 보고 그냥 간다면, 그러니까 예수님이 없다면 이 성탄절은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 제목처럼 예수님이 계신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것이고 예수님이 거하시는 이 예배 가운데 우리의 발표 가운데 우리의 하나님의 영광이 뭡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넘쳐나고 그 임재를 경험함으로 말미암아 신앙은 반응입니다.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십니까? 신앙은 반응이다. 먼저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와셔서 천사들에게 찾아오셔서 반응하게 하시고 그 사랑을 받은 반응으로 찬송이 나오는 것입니다. 오늘 그 얘기를 잠깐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목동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오늘 원래는 8절부터 12, 20절까지 내용인데 목동들에게 먼저 천사들이 찾아옵니다. 천사들이 찾아와서 큰 기쁜 소식을 내가 너희에게 전해주겠다 하면서 전해주는데 그 큰 기쁜 소식이 무엇이냐? 바로 11절 말씀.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주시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 그리스도 주가 누구이십니까? 바로 아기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기 예수님이 어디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시면 강보에 싸여 구유에 누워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오늘날로 말하면 아주 쉽습니다. 그냥 말 밥통에 그 보자기에 포대기에 쌓여서 누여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떤 의미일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지금 예수님을 누구라고 고백합니까? 우리의 구원자, 창조주이시며 만왕의 왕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보십시오. 세상을 보면 왕입니다. 왕의 자녀가 지금 태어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난리가 나. 빵빠라빵 빵빵빵빵빵빵 빠라빵. 아, 좀 이제 집중하네요. 이렇게 막 난리가 나고 나라 잔치가 벌어지고 하는 그 일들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정말로 전능하시고 창조주시며 구원자라는 그 예수님은 어디에서 태어나십니까? 아주 작고 초라한 강보 위에 쌓여서 말구 위에 누이시며 태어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겸손의 왕으로 초라한 모습으로 낮고 낮은 자리로 은혜의 주님으로 이 땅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태어나셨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게 너무나도 큰 은혜였습니다. 왜 그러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와 허물로 얼룩진, 고통과 허물과 죽음밖에 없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려고 은혜의 주님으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너무나 이게 큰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다시 오실, 오늘 담임 목사님도 오전에 말씀하셨지만 약속하신 대로 이 땅에 오신 메시아 구주는 다시 부활하시고 우리의 죄를 위해 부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부활 승천하시면서 다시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다시 오신다 약속하십니다. 근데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요, 이렇게 초라한 아기 예수님의 모습이 아닙니다. 심판주로 천군 천사와 하나님의 하늘 구름대를 모으시고 어찌합니까? 심판주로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겸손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가장 낮은 곳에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게 부활하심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런데 이 큰 기쁜 소식을 듣고 있는 이 목자들, 듣고 있는 거군요. 이 큰 기쁜 소식을 너희에게 전할게. 오늘 다윗의 동네에서 구주가 나셔서 그리스도가, 너희가 그렇게 앙망하던 메시아가 날 거야. 근데 이 지금 천사들이 누구에게 하냐? 정말로 목동들에게 나타나는데요. 당시 목동은요, 오늘날로 말하면요, 정말로 천하고 천한 사람들이 거들떠도 보지 않는 그런 아주 그런 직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나타나 지금 이렇게 구주가 나실 거야 말을 하는데 갑자기 홀연히 뭡니까? 천군 천사가 나타나서 찬송을 하는 겁니다. 14절에서 우리 어떻게 찬송합니까? 우리 함께 같이 고백하는 마음으로, 찬송하는 마음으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그리고 천사들이 떠나 올라갑니다. 이 말씀을 들은, 지금까지 들은 목자들의 반응은 무엇입니까? 15절에 보면요, 서로 말하되 베들레헴으로 가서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듣고 이제 목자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정말 그 발걸음을 재촉합니다. 왜요? 듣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일이 15절 말씀에 이루어진 것을 보려고 베들레헴으로 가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그리고 오늘 자신들이 듣고 본 그 모든 것을 인하여 20절 마지막 말씀인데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하며 집으로 돌아갑니다 라고 말씀을 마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찬송하며 집으로 돌아가게 한 것은 바로 무엇입니까? 이 복된 소식, 큰 기쁨의 소식을 그냥 듣는 것으로 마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듣는 것으로 마는 것이 아니라 이 소식을 듣고 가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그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직접 봄으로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였던 것입니다. 크리스마스는 그런 것입니다. 진정한 크리스마스가 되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은 그렇기 때문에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영접하는 것입니다. 이곳에는 예수 믿는 분들도 계시지만 가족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바라기고 소망하는 것은, 제가 이 말씀을 주면서 짧게 준비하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하나님, 정말 이 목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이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진 것을 보고자 가서 아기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말미암아 그 집으로 돌아가는 발걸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찬송을 들려드렸던 것처럼 오늘 각 기관에서 각 교육부서에서 유치부부터 해서 너무 귀엽고 또 찬양부터 시작해서 정말로 모든 그 아까 총 리허설하는데 저는 등에서 막 땀이 났는데 <laughs> 제주께 오늘 너무 늦게 해서 막 땀이 났는데 그 가운데서도 그 메시지 하나하나가 무엇입니까? 너무나도 예수님의 사랑이 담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여러분이 오늘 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 공연을 여러분이 보고 듣고 그 가운데 소망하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그 감동이 우리 같이 동일하게 밀려와 하나님께 집으로 여러분이 돌아가는 그 발걸음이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정말로 찬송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